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당신의 주머니를 위하여 래우워크입니다. 오늘은 시월 구일 토요일이고 현재 시간은 오후 한 시 이십육 분입니다. 시월 첫째 주가 지나가고 있는 지금 암호화폐 시장은 불장에 가까울 정도로 시세폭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먼저 상승하는 시간을 가졌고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무려 오십 퍼센트 가까이 육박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비트코인이 상승한 이후에 알트코인이 상승하고 비트코인의 도미넌스를 낮춰주곤 합니다. 그리고 현재 알트코인들이 비트코인 상승 이후 순환매 구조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알트코인들의 상승이 끝난 이후에는 전반적으로 메이저 코인들이 상승하기 때문에 알트코인이 끝나가는 시점을 잘 포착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를 반영하듯 현재 공포 탐욕 지수를 살펴보면 칠십 포인트를 기록하고 있고 이는 탐욕 상태를 나타냅니다. 일 개월 전이 중립 상태인 점을 감안하면 암호화폐 시장의 상황이 많이 회복이 되었다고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는 제가 삼억 원 이상의 수익을 냈던 저만의 기법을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기법을 적용해서 코인 하나를 추천드리기도 했었습니다. 해당 영상을 보지 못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코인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실전 매매 기법이니 여러 번 보시고 본인의 것으로 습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지난번 영상에서 추천드린 코인이 어떻게 변화했는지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궁금하시죠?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지난번 제가 추천드렸던 코인은 바로 코박토큰이었습니다. 우선 코박토큰이 약 팔십 퍼센트가량 상승을 하면서 구독자분들께서도 큰 수익이 나셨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수익 내신 분들 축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인증을 하자면 매수 평단은 지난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사천사백구십일 원이었고 저는 오천팔백 원에 전량 매도를 해서 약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냈습니다. 차트를 보면서 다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의 매매 기법을 요약을 해서 설명을 드리면 첫 번째는 거래량을 동반한 이십일선의 돌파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십일선을 지속적으로 버텨주어야 되고 그 다음 바로 장대 양봉을 그릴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장대 양봉이 그려지기 위한 전제 조건이 있었습니다. 바로 주봉과 월봉이 저점과 고점을 높이는 상승의 패턴에 있어야 한다가 전제 조건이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비트코인에 대한 상승 이후에 alt의 상승세로 넘어가고 있는 패턴이 동일한 이런 형태의 모습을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코박토큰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보시면 이 빨강 색깔 선은 이십일선을 나타내고 이 파랑 색깔 선은 십일선, 그리고 이 검정 색깔 선은 오일선의 이동평균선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코박토큰은 이때 시월 오일에 강력한 거래량을 동반해서 이십일선을 뚫어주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그리고 다음에 이십일선을 깨지 않고 버텨주는 모습, 그리고 바로 이날 상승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천팔백 원에 매도를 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물론 여기에 저항 라인을 그리고 보시는 분들도 계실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저는 여기서 볼린저 밴드 기법을 이용을 했습니다. 볼린저 밴드를 보시면 이 지점 거의 오천팔백 원 라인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이 볼린저 밴드 상단이기 때문에 오천팔백 원에서 매도를 하였습니다. 대부분의 차트는 볼린저 밴드 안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볼린저 밴드를 넘어서는 경우에는 어느 정도 익절의 타이밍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보시면 요즘의 트렌드가 볼린저 밴드는 일단 한번 찍고 넘어갔다가 다시 또 떨어지고 다시 또 볼린저 밴드 안으로 넘어오는 형태를 보이기 때문에 볼린저 밴드에서 전량 익절하시기보다는 오십 퍼센트 정도 익절하시고 오십 퍼센트는 지켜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는 보시면 거래량이 점점 낮아지고 있는 모습을 봤을 때 여기서 더 이상 올라가기는 조금 힘들어 보이고, 만약 수익 중이시라면 제 생각에는 매도 후에 다른 종목에 투자하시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보시면 거래량 점점 낮아지고 있죠. 저점도 낮아졌습니다. 고점 또한 낮아졌기 때문에 한동안은 점점 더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십일선 이렇게 올라왔을 때 이 이십일선에서도 지지를 못하고 떨어진다면 사실상 이 볼린저 밴드 하단까지도 떨어질 수 있다는 점 꼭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전제 조건, 주봉과 월봉이 상승의 패턴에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월봉을 먼저 보시면 월봉은 저점이 상승하고 있는 모습, 고점 또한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주봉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을 보시면 주봉 또한 저점이 상승, 고점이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주봉은 지난주 주봉을 참고하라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렇게 전제 조건이 일치하는 와중에 일봉에서 아까 제가 말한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하는 코인이 상승할 확률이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상승률이 가장 컸던 코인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일 대비 상승률을 눌러보면 현재 아하토큰이 육십오 점 구칠 퍼센트로 일 등을 달리고 있습니다. 아하토큰도 한번 제가 말씀드린 조건에 부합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아하토큰 월봉부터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을 보시면 저점이 높아지고 고점 또한 높아진 모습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도 저점이 높아지고 고점이 높아지고 이때는 저점, 고점 다 높아지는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이후에 주봉으로 넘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은 제가 지난주 직전 주봉을 확인해야 된다고 말씀드렸고 직전 주봉 상승, 고점 상승되었죠. 이렇게 되면 전제 조건은 이미 맞춰진 상태입니다. 여기서 일봉으로 넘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봉을 보시면 언제가 중요한 날인지 이제 바로 감이 오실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언제일까요? 바로 이 시월 오일 이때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첫 번째 조건, 전날 대비 거래량이 상승하고 이십일선을 강하게 돌파하였고 이날은 전날 대비 거래량이 무려 오십사 배나 상승을 하였습니다. 오십사 배면 실로 엄청난 수치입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메이저 코인 같은 경우에는 전날 대비 거래량이 세 배, 그리고 이런 알트코인들은 전날 대비 거래량이 여섯 배 이상이 됐을 경우 세력이 매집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때 이십일선, 빨간 색깔의 이십일선을 강하게 돌파하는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이후 두 번째 조건, 이십일선을 버텨주는 모습이 보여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때 보시면 이 이십일선을 깨지 않고 지속적으로 버텨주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심지어 여기서는 저점이 더 높아지고 저점이 높아지고 고점 또한 높아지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그리고 거래량이 일부 하락하는 듯 했지만 다시 한번 또 상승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오늘 엄청난 거래량을 동반해서 슈팅 이뤄졌었죠. 저는 아하토큰은 시월 팔일 이십일선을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고 십구 원에 매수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보시면 시월 팔일이 이때죠. 이때 십구 원이면 바로 이 가격입니다. 이때 이십일선이 지켜지고 있고 저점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 모습 보고 바로 매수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매도는 삼십구 점 구 원에 전량 매도를 하였습니다. 제가 삼십구 점 구 원에 전량 매도를 한 이유는 심리적인 저항선이 일반적으로 사십, 오십 이런 식의 십 단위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십 원은 넘지 못할 것이다 라고 판단을 했고 삼십구 점 구 원에 전량 매도를 하였습니다. 이렇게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편집을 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일부 delay가 있다는 점이 너무 아쉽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제가 이렇게 기법을 설명을 해드렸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해야 할 일은 아직 상승이 되지 않은 코인, 그 중에서도 이십일선을 지켜주고 있는 코인을 찾는 게 우선일 것입니다.
현재는 호재를 찾는 것보다는 순환매 패턴에서 차트의 패턴을 분석을 해서 오르는 종목을 찾는 것이 우선입니다. 여러분들도 저에게 의존하기보다는 본인의 매매 기법을 살려서 거기에 제 기법까지 적용을 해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지속적으로 차트를 보는 방법, 그리고 호재, 제가 매수한 종목 등에 대해서도 다 설명을 해드릴 테니 알람 설정을 통해서 미리미리 보시고 좋은 수익을 내셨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제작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다음 코인 분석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주머니를 위하여 래우워크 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